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업 유턴이 쉽지 않다라는 주제로 초당대학교 박종구 총장과 함께합니다.
해외로 나간 기업을 유턴시키는 리쇼어링 정책에 관심이 커졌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팬데믹으로 확산되면서 국경이 폐쇄되고 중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이 불안해졌습니다. 국내 일자리를 지키고 제조업 기반을 유지하기 위한 방안으로 리쇼어링 정책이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삼 주년 특별 연설에서 한국 기업의 유턴은 물론 해외 첨단 산업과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과감한 전략을 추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최근 침체에 빠진 한국 제조업 반전의 기회로 삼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정부의 의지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 기업이 해외로 생산 거점을 옮기는 핵심 이유는 저임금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높은 노동 비용과 노동 규제가 기업 복귀의 최대 걸림돌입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단지 삼 퍼센트 기업만이 유턴을 검토 중입니다. 지난 삼 년간 최저임금 삼십삼 퍼센트 인상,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실시 등으로 중소기업의 경영난이 가중되었습니다. 매일경제신문 설문조사에 따르면 해외에 공장이 있는 기업 팔십삼 곳 중 한 곳도 유턴 의사가 없다고 합니다. 기울어진 노동시장이 커다란 장애물입니다. 친노조 일변도 노동정책으로 운동장이 심하게 기울었습니다. 기업은 근로시간 단축, 최저임금 과속 인상 등을 크게 부담스러워합니다. 노동 생산성은 주요 선진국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노동시장의 경직성도 심합니다. 임금 결정의 유연성, 고용해고 관행 등 다른 노동 지표도 순위가 바닥 수준입니다. 유통기업의 무덤, 모빌리티 혁신의 무덤이라는 말처럼 과도한 규제로 기업의 혁신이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가 국제 기준에 비해 너무 엄격해 중소기업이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유턴을 희망하는 기업은 대부분 수도권에 공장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수도권 입지 규제로 지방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인력확, 원자재 조달, 물류비 등에서 추가 부담이 불가피합니다.
기업의 유턴은 기업하기 좋은 환경 구축에 달렸습니다. 친기업, 친투자 정책을 통해서 기업이 신명나게 일할 수 있어야 일자리도 투자도 늘어나게 됩니다.
오늘은 초당대학교 박종구 총장이었습니다. 박종구 총장은 교육과학기술부 이 차관, 한국폴리텍대학 이사장을 역임했고 인재 한 명이 수만 명을 이끌어간다는 신념으로 창의적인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